윤석열 정권과 싸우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제가 그 활동을 하는 것 역시 저의 최소한의 정치적 기본권이다 생각합니다. 그 정권과 싸울 수 있는 의지와 투지가 있는 사람을 모시고 있고요. 자신들의 검찰권 남용으로 기소가 되었던 사람들을 비난하면서 피의자 운운하는 것은 적반하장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하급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으나 저는 그 하급심 판결의 사실관계와 법리에 동의를 못합니다. 그럴 경우 저는 정치인 이전에 우리나라 국민으로서 상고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 권리를 갖다가 발휘하지 못하게 한다면 그게 독재국가죠. 그리고 저 개인의 그 유죄 판결 문제는 저 개인이 감당할 것이고 그건 저 개인의 감당할 부채이고 무게죠.
예.
그러나 그와 별도로 제가 정치를 하고 창당을 하고 출마를 하는 것은 공적인 일인데 저로서 제가 아무리 흠결이 있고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윤석열 정권과 싸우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제가 그 활동을 하는 것 역시 저의 최소한의 정치적 기본권이다 생각합니다. 갖고 있는 목표가 윤석열 정권의 조기 종식을 목표로 하고 그 조기 종식 후에 민생과 복지가 강화되는 선진복지국가를 지향을 하는데 한 축으로는 윤석열 검찰 정권과 싸워서 피해를 입은 사람, 따라서 그 정권과 싸울 수 있는 의지와 투지가 있는 사람을 모시고 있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선진복지국가를 위한 정책 능력이 갖고 있는 사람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예.
두 라인업이 만들어져 있다는 얘기 드리고 싶고, 국민의힘 등에서 이제 뭐 피의자 연대다 등등을 얘기를 하는데 사실 가소롭다 생각을 하던데요. 왜냐? 제가 기소되었던 건 맞고 또 황운하 의원도 기소되어서 유죄 판결 하급심에서 난 건 맞습니다.
네.
그런데 예컨대 김건희 씨, 한동훈 씨, 또 윤석열 대통령도 마찬가지인데 말입니다. 그분들은 여러 가지 범죄 혐의 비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사도 받지 않고 기소도 되지 않았기 때문에 유죄 판결 받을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런 자신들이 검찰권을 통제하고 있음으로 해서 유죄 판결을 받을 기회가 없었던 사람이 자신들의 검찰권 남용으로 기소가 되었던 사람들을 비난하면서 피의자 운운하는 것은 적반하장이라 생각합니다. 지난 윤석열 정권 출범 2년 동안 우리나라 국민들이 윤석열 정권의 무능함, 무도함, 무책임함에 대해서 가슴속 깊이 울분이 쌓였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러한 울분을 대변해주는 정치인 또는 정당이 없는 상태에서 저와 조국혁신당이 나와서 그분들의 속에 쌓여있던 그런 화를 풀어준 역할을 하는 것이 1차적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그 화를 푸는 걸 넘어서 윤석열 정권을 끝내야 한다는 의지 표명, 저의 의지가 국민들에게 전달된 것 같습니다. 정치적 립서비스나 수사로 뭐 정권을 타도하자 이런 게 아니라 저를 포함해서 저희의 구성원들이 진짜 싸울 것 같아라는 그런 의지가 국민들에게 먹힌 게 아닌가 그렇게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지지율을 처음부터 예상하셨습니까?
제가 창당 선언한 그 얼마 전에 제가 공언을 했는데 열석 그리고 원내 3당을 목표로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
그때 많은 언론에서 뭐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얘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지만 지금 정도의 지지율로 봐서는 제가 원래 목표했던 것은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뜨겁게 지지율이 오를 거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전 이게 이제 이런 지지율 때문에 저희가 오만하거나 건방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왜 국민들이 그런 지지를 보내주신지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분석을 해보고 있고 더 겸허하고 낮은 자세로 국민들의 마음에 다가가려고 할 생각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뭐 전형적인 정치공학적 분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치공학은 국민의 마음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정치공학적 평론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실제 저희 당에 지금 약 9만 명이 넘은 당원들이 10만 명을 육박하는 당원들이 들어오고 계신데 매우 짧은 기간에 이루어졌습니다.
예.
보게 되면 뭐 팬덤이라고 하는 분도 들어오셨겠죠. 근데 아주 많은 수가 단 한 번도 정당 가입 경험이 없는 사람, 스스로를 중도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런 분들이 들어오십니다. 그 들어온 이유는 이미 앞에 설명드렸습니다. 조국과 조국혁신당이 자신의 울분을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제대로 싸울 것 같아. 그리고 그 다음에 민생과 복지 문제에 대해서 진심이다. 이런 것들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뭐 친문이다, 뭐 비문이다, 비명이다 이런 말씀하십니다만은 저희 당에 합류하신 분 중에서 예를 들어서 신장식 대변인 같은 경우는 뭐 이재명, 문재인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예.
굳이 따지자면 노회찬 사람이죠. 또 그 외에 저희 정책위 의장하고 있는 서왕진 박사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마찬가지로 뭐 문재인, 이재명 사람이 아니고 박원순 사람입니다. 즉 한 명 한 명 얘기를 하자면 언론에서 프레임을 잡아서 친문, 뭐 비명, 어떤 반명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일부는 그런 분이 계실 겁니다. 근데 전체 흐름으로 봐서는 그렇지 않다라는 말씀은 사실관계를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아세요.
저희 당이나 또는 제가 지민비조라는 말을 공식적으로 쓴 적은 없고
신장식 대변인은 공식적으로 쓰던데요.
신 변호사도 본인이 먼저 쓴 게 아니라 온라인 여론에서 또는 언론에서 지민비조란 말을 해서 따쓴 것이고 저나 당의 공식 입장은 그런 단어를 일단 쓴 적이 없다는 얘기 먼저 말씀드리고 물론 저희가 비례대표 쪽에 집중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예. 예.
근데 그걸 전제로 해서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이제 왜 그렇게 하냐 하면 민주당과 넓은 의미에 있어서는 범진보정당, 진보연합, 진보 진영 속에 속해 있죠.
예.
그렇지만 저희는 정당이 다른 정당 아닙니까? 저희의 목표는 민주당과 땅 따먹기를 한다거나 또 민주당의 지분을 뺏는다거나가 아니라 민주당 바깥의 진지를 구축하고 새로운 진보의 영역을 지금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단 한 번도 민주당에 가입하지 않았던 분, 또는 민주당도 싫다, 또는 국민의힘도 싫다, 또는 과거에 이준석이 괜찮겠다, 이준석 개혁신당이 낫겠다, 이런 분들도 생각을 다시 달리 먹고 저희 당으로 합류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단순히 지역구와 비례를 구분한 전략 때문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국혁신당이 추구하고 있는 비전과 가치가 그 강성 진보층 또는 전통적인 민주당 진보층 지지층 외에 상당수의 중도층에도 미치고 있다라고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 MBC 그 조사도 제가 보았고 다른 여러 여론조사를 보았습니다.
예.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나 하면 조국 혁신당의 출현 이전과 그 이후의 변화를 비교해 봐야 됩니다. 조국 혁신당이 창당해서 출범하기 전에 민주당과 민주당 주도의 비례정당의 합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합의 크기와 그다음에 조국 혁신당이 출범한 난 뒤에 민주당과 민주당 주도 비례정당 더하기 조국 혁신당 세 개의 합을 비교해 보게 되면 그 두 번째 것이 훨씬 커졌습니다.
예.
즉 조국 혁신당이 등장함으로써 범민주 진보 진영의 파이가 커진 것은 확인됩니다. 물론 남아있는 것은 민주당 주도 비례정당과 조국 혁신당 사이의 지분의 문제는 남아있지만 그거는 국민들께서 라인업을 보고 또 양당이 선택하는 뭐 사람이든 노선이든 가치를 보고 판단하면 될 것이지 인위적 조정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국혁신당이 등장함으로써 범민주 진보진영 전체의 파이는 커진 것은 통계적으로 확인된다.
예.
따라서 민주당의 것을 뭐 뺏는다, 나눠먹는다 자체가 그런 자신의 머릿속의 생각을 반영한 것이지 실제 여론을 또는 실제 통계조사에 기초한 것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도층 확장에는 그 점에 있어서도 뭐 마찬가지 답변을 할 수 있는데요. 민주당이 지금까지 이제 중도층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 정당입니다. 민주당은 수권 정당을 지향을 해야 되고, 그래서 중도층 확장을 위해서 민생 문제를 고려하고 있는데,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진보층, 중도층, 보수층이라고 나누고 그 분류, 세 개의 분류가 고정불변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근데 그 역시 아주 공학적 접근이고, 현재 우리나라의 각종 통계조사, 뭐 MBC를 포함해서 보시게 되면 저는 중도층의 진보화가 확연히 보입니다. 중도층이라고 항상 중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시점에서는 한쪽을 택하게 돼 있는데, 윤석열 정권의 무도, 무능, 무책임 때문에 중도층 자체가 진보화되고 있고, 진보화된 중도층이 어디로 오느냐? 조국혁신당으로 오고 있습니다. 즉 민주당이 포섭 못했던 중도층이 조국혁신당으로 오는 것이 확인되고, 그 중도층은 양쪽을 왔다 갔다 한다가 아니라 진보 측으로 이동하고 있는 중도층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점에서 그 중도층을 민주당이 중도층 공략하는데 방해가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중도층을 적극적으로 공략하고 저희와 손을 잡게 만드는 것은 저희의 역할이 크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 예언할 수는 없고요. 현재의 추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고 국민 여러분께 뭐 진보층만이 아니라 중도층에게 저희가 진정성 있게 다가갈 생각이고, 예컨대 윤석열 정권의 부패와 비리 문제, 또 한동훈 뭐 그 비대위원장의 문제 등 같은 경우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
중도층도 저희의 주장에 동조하고 있음이 확인됩니다. 그런 점에서 저희의 기조를 유지하게 되면 현재의 지지 추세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윤석열, 김건희 두 분의 그 비리 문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특검법이 발의되어 있습니다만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특별한 얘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도도 좀 이렇게 산발적으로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또 저희 당이 보기에는 한동훈 비대위원 자체가 중대한 범죄 또는 비리 혐의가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는 세 가지라고 보고 있는데요.
예.
첫 번째는 이미 공수처가 그 적시한 바 있는데, 고발 사주 사건에서 손준성 검사가 그 문제의 고발장을 정치권에 전달하기 하루 전에, 그 딱 하루 전에 손준성 그리고 한동훈 당시 검사장 그리고 권순정 법무부 기조실장이 같이 모여있던 대화방에 한동훈 당시 검사장이 60장의 사진을 올립니다. 근데 그 내용은 한동훈 검사장의 휴대전화 암호가 20몇 자리로 설정되어 있었고 그 암호를 풀지 않았기 때문에 내용을 모릅니다. 근데 공수처는 그 60장의 내용이 고발 사주 내용과 관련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당시 그 두세 사람 사이의 대화를 할 때 한동훈 검사장이 거기에 뭐 꽃사진 올렸겠습니까? 먹방 사진 올렸겠습니까?
예, 예.
아니라고 봅니다. 두 번째는 아시다시피 윤석열 총장 그 징계 소송이 이루어졌는데 1심에서는 징계가 정당하다고 나왔습니다. 근데 갑자기 정당한 이유 없이 법무부가 대리인을 교체합니다. 대리인을 교체해서 패소할 결심을 하고 대리인을 교체해서 법무부가 지도록 만들어서 항소심이 패소가 돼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익을 주는 선택을 했는데, 저는 이거는 그 자신의 보스를 보호하기 위한 직권남용, 직무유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예.
세 번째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따님 건인데 알렉스 한이라고 이제 영문 이름을 쓰더군요. 논문 대필, 해외 웹사이트 표절, 봉사활동 시간 2만 시간 과장 등등등에 대해서 수많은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에 대해서 실제 대필했던 케냐인은 내가 대필했다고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런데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따님의 경우에 있어서는 어떠한 압수수색도 없었고 그 따님이 다니는 송도 모 국제학교에 대해서도 어떠한 조사도 없는 상태에서 11개 혐의 모두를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건 밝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현재 윤석열 정권의 황태자 아닙니까?
그러면, 예. 자, 그러면,
황태자로서 자신이 그 검사 시절에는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본인 자신이 살아있는 권력이고 윤석열, 김건희 두 분에 대해서 수사를 안 할 뿐만 아니라 본인 자신의 범죄 비리에 대해서도 수사를 받는 것이 공정과 상식에 부합한다 봅니다. 무슨 사감으로 정치를 하겠습니까?
변하시겠습니까? 예.
제가 거론했던 세 가지 그 혐의가 우리나라에서 그 법은 모두에게 공정하게 집행돼야 한다고 했을 때 가장 강한 사람이 거론했던 한동훈, 김건희, 그다음 윤석열 이럴 것인데 그분들의 비례 혐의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를 하자. 어떠한 수사도 없는데 제대로 수사를 하자는 것이 어떻게 사감이겠습니까? 저도 문재인 정부의 검찰개혁의 주책임자로서 이룬 성과가 있었고 못 이룬 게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법무부 장관으로서 더 이루고 싶은 게 있었는데 좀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저는 검찰개혁의 기본 방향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데 경찰과 검찰 사이의 수사권을 조정한다거나 수사와 기소를 분리한다거나 이런 문제 말고 검찰 권력에 대한 민주적 통제 또는 국민적 통제로 나아가야 한다고 봅니다. 예컨대 미국에서 뭐 100년 이상 하고 있는 검사장 직선제가 저희의 공약이고 강령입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검찰총장은 대통령이 지명을 하지만 예를 들어서 서울중앙지검장, 뭐 광주지검장, 부산지검장은 각 시장 뽑을 때 직선으로 뽑게 되거든요.
네.
그렇게 되게 되면 검찰권이 오남용되거나 편파적으로 사용되거나 정치적으로 편향되거나 그런 일은 다음 선거에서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것이 저희 목표이고 일단 저희의 새로운 비전, 검찰개혁에 대한 좀 담대한 비전이죠. 기존 민주당에서 하지 못했던 단 한 번도 검사장 직선제도 얘기한 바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어느 누구도 이 비전을 알리고 그다음에 이것은 헌법 개정 사안이 아닙니다. 법률 개정 사안이기 때문에 민주당을 설득하고 또 다른 범민주진보진영의 정당을 설득해서 법안 통과를 추진할 생각입니다. 조기종식의 의미를 예컨대 뭐 법률적 의미의 탄핵으로 제한적으로 이해를 한다면 200석이 반드시 필요하죠. 200석이 있어야 탄핵을 할 수 있고 또는 개헌을 할 수 있고 또 탄핵을 하더라도 그다음에 헌법재판소에서 최종 결정을 해야 됩니다. 저희가 말한 조기종식의 의미는 탄핵 소추에 제한되지 않고 저희가 200석이 이제 범민주진보진영이 200석이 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쇄빙선처럼 윤석열이라는 이제 거악과 싸워 나가게 되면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면 많은 시민들이 또는 언론들이 또 심지어는 공무원들이 그 내부 숨겨져 있었던 비리와 각종 제보를 해줄 것이라 봅니다. 그 속에서 자연스럽게 윤석열 대통령이 레임덕이 될 것이고 그 레임덕이 되게 되면 저희의 계속적인 그 비판과 공격과 싸움 속에서 레임덕은 데드 덕, 죽은 오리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탄핵이 안 된다 하더라도 탄핵 이전에 레임덕 또는 데드 덕을 만들 수 있고 이제 박근혜 대통령 경우에 있어서도 탄핵은 최종적 단계에 이루어졌지 그 이전에 많은 시민들과 언론의 보도와 폭로를 통해서 사실상 레임덕, 데드 덕이 먼저 되었거든요. 그래서 탄핵은 맨 마지막 일이다. 근데 그 이전에 정치적으로 레임덕, 데드 덕을 만들겠다라는 것이 저희의 목표인 것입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국민들이 사실상 심리적 탄핵을 하는 것, 그것이 1차적 목표.
됩니까?
윤석열 정권이 조기 종식된다면 저희가 지금 동시에 준비하고 있고 조만간 정책위에서 저희가 정책을 밝힐 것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저희는 그 이전에 민주당보다 더 진보적이고 개혁적인 정책을 얘기할 건데 현재 OECD 국가 많은 선진복지국가에서 추진하고 있는 여러 민생복지 정책을 대대적으로 얘기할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오늘 저희 당에 입당하셨던 홍종학 장관님 같은 경우 의원 시절에 모든 신혼부부에게 공공임대주택을 제공하자는 의견을 제출했다가 민주당에서 채택되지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현재 출산율 너무 낮고 젊은이들 결혼도 안 합니다. 근데 뭐 결혼만이 아니라 같이 살고 있는 뭐 사실혼을 갖는 젊은이들 다 포함해서 그 공공임대주택을 오스트리아나 네덜란드나 싱가포르처럼 제공한다면 출산율이 높아지는 것 외에도 젊은이들의 행복 수준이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예.
이제 국가의 예산을 어디에 쓸 것인가인데 지금 뭐 쓸데없는 곳 토건산업 SOC가 아니라 양평고속도로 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자면 모든 신혼부부에게 또는 뭐 동거하는 젊은이들에게 공공임대주택을 주는데 써야 된다. 이런 것이 저희의 그 중요한 정책입니다. 현 윤석열 정권이야말로 민주공화국의 가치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언론의 자유, 언론이 특정 시점에서 부분적으로 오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언론인과 언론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한다거나 형사처벌을 기도한다거나 다 반헌법적인 행태입니다. 그리고 그 정치적 자유 말고도 예를 들어서 홍범도 장군의 흉상을 육사에서 빼내서 옮기려고 한다는 시도 반헌법적인 행태입니다. 이런 반헌법적 행태를 현 정권이 저지르고 있는 것이고 그런 반헌법적 행태를 조기 종식시키는 것이야말로 오히려 헌법에 부합하는 행동인 거죠.